부자된 느낌 이런 것도 들어가 있다. 와, 카우이! 와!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본 나고야시에서 오픈한 지브리파크 굿즈 하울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정도 되는 양의 굿즈가 약 오십만 원 정도라고 하면은 믿어지십니까? <laughs> 그만큼 지브리파크의 굿즈가 굉장히 비싸다. 그리고 저는 친구들 세 명이랑 또 여행을 했기 때문에 친구들이 하울한 백만 원어치의 굿즈 리뷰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은 제가 구매한 요 굿즈들부터 세세하게 소개, 추천해드리고 친구들이 구매한 굿즈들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큰 것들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지브리파크에서 제일 핫했던 굿즈가 바로 이 유바바 모자였죠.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는 것처럼 엄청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 친구도 이거 원래 꼭 살라 그랬는데 크기 보고서는 하면서 안 산 친구도 있거든요.
어, 약간 좀 작아 보이는데?
그리고 실제로 이게 머리가 잘 안 들어갑니다. 제가 옆에다가 제가 착용한 샷을 띄워드릴게요. 어린아이들이면은 머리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솜이 굉장히 꽉꽉 차 있어가지고 안 들어가요. 그래서 뭐 테마파크에서 이걸 쓰고 다닌다거나 그럴 정도로 가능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이게 그냥 모자였으면 안 샀을 것 같은데 이거를 구매를 한 이유가 이걸 거의 그냥 방석으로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모모, 망고 고양이들이 이걸 방석으로 쓰면 굉장히 귀엽지 않을까 하면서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왜냐면 이게 가격이 칠천백오십 엔이라서 팔만 원에 가까운 가격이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콘텐츠를 촬영하지 않을 용도였다면은 굳이? 라는 느낌이 없잖아 있기는 해요. 그래도 뭐 뒤에는 이렇게 짧고 위에는 이렇게 도톰하고 리얼합니다. 마늘 같죠? 아, 참고로 이 티셔츠는 한국 키키 카페에서 구매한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게 이 지브리파크의 쇼핑백이에요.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 예쁜 만큼 삼백 엔이다. 그래서 저도 보통은 뭐 이런 쇼핑백 같은 거 짐 때문에 다 버리고 오는데 이거는 너무 비싼 쇼핑백이라서 저도 그래서 <laughs> 가지고 왔어요. 굳이 기념품으로 이 쇼핑백을 간직하고 싶은 게 아니시라면은 에코백이나 그런 걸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가지고 유바바 반지 하겠습니다. 요것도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었어요. 요거가 가격이 하나당 천삼백이십 엔이라 가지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두 가지 디자인 모두 구매했습니다. 이 유바바 손가락 일러스트 너무 귀여워. 근데 궁금한 게 제가 갔을 땐 이거 디자인 두 개밖에 없었는데 여기 이렇게 네 개 다 알반지를 끼고 있는 게 국룰이거든요. 근데 이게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이게 다 팔린 건지 아니면 이 두 가지 디자인만 나온 건지 잘 모르겠네요. 짜잔. 와우. 괜찮지 않아요? 이건 골드고 이건 실버예요. 요렇게. 오!
굉장히 부자가 된 기분이야. 물론 평소에 끼고 다닐 어쩌고는 아니긴 하지만 지브리 굿즈치고는 가격이 저렴해서 굉장히 놀랐었던 주얼리였습니다. 지금 반지 얘기가 나와가지고 제가 반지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아, 여러분 제가 오프닝에서 말을 안 드렸는데 일본에 있는 도토리의 숲에 파는 굿즈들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도토리 숲에서만 팔고 있던 하울 반지 세트 굿즈인데요. 지브리 파크에도 있었어요. 있었는데 개당 거의 이십만 원짜리의 하울 반지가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퀄리티가 이것보다 훨씬 좋긴 했지만 이거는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정도거든요. 그래서 별도로 구매를 했다. 요거는 지브리파크에 없었습니다. 이 반지는 십일 호, 십삼 호 있었는데 저는 그냥 넉넉하게 십삼 호 반지 세트로 구매했어요. 이거 그 소피가 끼고 있던 반지예요. 막 반지가 터질 듯하게 막 이렇게 하울이 있는 장소를 알려줬었거든요. 앞뒤로 보석이 박혀있고 중간에는 약간 꽃 모양 같은 각인이 되어 있어요. 오른손 약지에 살짝 헐렁하게 맞는 정도 수준이네요. 손가락이 얇으신 분들은 십일 호 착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부자된 느낌. 다음 여러분, 레코드판을 구매해왔습니다. 요거는 지브리 굿즈샵에서 제가 못 봤었던 건데 지브리 파크에서 레코드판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의 지브리 최애 영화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거든요. 웨딩 입장곡도 인생은 회전목마를 했을 정도로 그만큼 제가 하울 오에스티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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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서 씨디도 옛날에 구매했었는데 레코드판이 있길래 구매했어요. 짜잔! 오, 예쁘다! 그리고 짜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사이드 A에 어린 하울 그림이 그려져 있고 사이드 B에는 켈시퍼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레코드판을 이거 하나만 구매할까 하다가 하나 더 구매한 게 있어요. 키키 레코드판입니다. 이거 근데 진짜 표지 너무 예쁘죠? 근데 이 키키 레코드판은 메인 오에스티인 바다가 보이는 마을 그게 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파트 투 버전이에요. 이게 파트 원 레코드거든요. 근데 제가 이 일러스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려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그 바다가 보이는 마을 노래가 없어도 이 레코드판으로 선택했습니다. 순전히 표지 때문에. 뒤에 키키도 너무 귀엽죠? 우와! 이런 것도 들어가 있다. 되게 원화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네요. 아! 지지 원화 왜 이렇게 귀여워? 너무 귀엽죠? 자, 레코드판은 짜잔! 어, 레코드판은 평범스하네요. 사이드 A에는 이렇게 키키가 써있고 사이드 B는 이렇게 키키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지브리 자체가 뭔가 레코드 감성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 참고로 엘피 가격은 하울의 움직이는 성 요거가 오천이백팔십 엔, 요 키키가 사천백팔십 엔이었습니다. 아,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사이드 C가 있다는데요? 어, 여러분 여기 레코드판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하울은. 왜냐면 이게 좀 더 비쌌거든요. 여기 C 버전에 아 귀여워! 여기 이렇게 캐릭터가 각인되어 있어요. 흰이랑 게르시퍼. 오, 귀여워! 뒷면에 캐릭터가 각인된 부분은 노래를 들을 수 없고 이렇게 사이드 C, 소피의 뒷모습이 들어간 이 C 부분만 노래가 플레이 된다고 합니다. 하울 덕후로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군요.
이제부터는 살짝 좀 짜잘한 겁니다. 솔직히 양심 고백하겠습니다. 이거는 콘텐츠용으로 산 거다. 짜잔! 키키 양장북 보관함입니다. 요거는 사심이 조금 들어간 콘텐츠용이었어요. 이게 왜 근데 콘텐츠용으로 눈 딱 감고 질렀냐 하면은 이게 사천육백이십 엔이었다. <laughs> 굉장히 비싸서 엄청 고민을 했는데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리고 제가 볼 때 이게 비싼 이유가 진짜 약간 책같이 양장 느낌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 요것도 물론 시트지 부분이지만 되게 나무 느낌으로 되어 있다. 짠! 열면은 그냥 평범한 보관함이다. 이 안에 굉장히 자잘자잘한 이런 소품 같은 건 꽉 채워놓으면은 나만의 비밀 보물상자가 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다음! 고양이 버스 장난감입니다. 요것도 양심 선언합니다. 이것도 콘텐츠 때문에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가격이 삼천삼백 엔입니다. 양심 고백도 하나 더 같이 하겠습니다. 요것도 콘텐츠용으로 <laughs> 구매했습니다. 지브리 대창고 한정 굿즈로 나온 미니어처 만들기 키트 장난감인데 여러분도 한번 보신 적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책들 사이에 요거를 끼워 넣어가지고 마법의 공간이 진짜 있는 것 같은 그런 미니어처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만들 수 있는 건데 무려 아리에띠 버전인 거예요. 이게 사실 하울 버전이랑 아리에띠 버전이랑 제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왜냐면 하울이 최애니까. 근데 아리에띠는 근데 진짜 소인이잖아요. 아 이건 그래서 아리에띠 버전으로 구매를 해야 된다. 근데 이걸 제가 왜 콘텐츠용으로 구매를 했다고 양심 고백을 하는 이유는 무려 팔만 팔천 원짜리 미니어처 만들기 키트인 거죠. 요거는 제가 쇼츠로 제작하는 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츠 영상 기대해주세요. 다시 여기 고양이 버스로 넘어와서 같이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것도 무려 가격이 삼천삼백 엔, 삼만 삼천 원짜리 장난감이에요. 아 귀엽다! 근데 <laughs> 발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손바닥 이렇게 위에 얹었는데 약간 기분이 좀 이상해요. 지네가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아, 기, 잠깐만 징그러워서 지금 살짝 움직였는데. 어! 아, 잠깐만. 몰랐는데 아래 토토로가 타고 있네요. 그리고 이 고양이 버스의 하이라이트는 생쥐들이 조명이라는 점 아닙니까? 생쥐들이 잘 구현이 되어 있다. 자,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살짝 지금 계속 움직이는데 조금 징그럽긴 한데 뒤로 당기면 앞으로 나가는 장난감이거든요. 갑니다! 아! 징그러워! <laughs> 생각보다 엄청 발이 많이 움직이진 않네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아우, 나는 좀 귀여울 줄 알고 샀는데 삼만 삼천 원짜리 고양이 버스 장난감이었습니다. 나름 다리가 다 움직여가지고 퀄리티가 좋긴 하죠. <laughs> 자, 그리고 제가 또 구매한 다음 굿즈는 바로 마그넷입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그러듯이 저도 여행을 가면은 그 여행지를 추억할 수 있는 대표 냉장고 자석을 구매해오는데요. 저는 아리에띠로 구매했습니다.
왜냐면은 짜잔, 너무 귀엽잖아요. 이것도 진짜 뭔가 리얼 아리에티가 살 것 같은 그런 방 미니어처인 거지. 이 냉장고 자석 말고 지브리 영화에서 나오는 음식들로 만든 마그넷 시리즈들이 거기서 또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게 또 굉장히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지 않아서 구매하지 않았는데 친구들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 친구들이 구매한 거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굿즈! 짜잔! 센가치히로 배지입니다. <laughs> 제가 원래 배지는 수집을 하고 있지 않아서 이런 배지를 거의 구매를 한 적이 없었는데 제가 요즘 또 맛들린 게 크로스백에 그 앞에 이렇게 배지를 달고 다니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기 보우가 변한 이 생쥐 버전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요거를 가방에 매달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배지는 가격이 칠백칠십 엔이었는데 굉장히 종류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애니메이션 배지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브리 파크에서 구매한 마지막 굿즈는 하울 카드입니다. 요거는 지브리 파크 아니고 다른 지브리 굿즈 매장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 하울 최애인데 너무 하울 굿즈를 안 산 것 같아가지고 뭔가 하울 굿즈를 하나 더 사고 싶다 해서 약간 충동 구매한 트럼프 카드 세트인데 제가 이걸 왜 샀냐면요. 가격이 팔백팔십 엔인데 짜잔! 일러스트가 풀로 들어가 있어요. 진짜 모든 장에 일러스트가 다 들어가 있어. 포토카드 굿즈 아닙니까? 이건 그래가지고 진짜 카드 놀이가 아니라 하나하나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던가 포토카드용으로 아 카와이! 장면 하나하나가 이렇게 예쁜 카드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지. 오, 심지어 뒤에도 너무 귀여워. 뒤에도 트럼프 카드 그런 패턴의 하울 성이 있어. 프린팅 퀄리티도 엄청 좋고. 아유 귀엽다. 너무 귀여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굿즈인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거는 저는 진짜 가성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지브리 파크에서 구매를 한 상품들이었고요. 나머지 더 추가로 보여드릴 거는 외부에 있는 지브리 굿즈샵 도토리의 숲에서 구매한 건데 짜잔! 토토로 반지 가차입니다. 이거 제가 지브리 파크 갈 때 끼고 갔었던 반지거든요. 이렇게 토토로가 자고 있는 반지예요. 너무 귀엽죠? 또 좋은 게 이렇게 반지 거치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반지 거치대를 이렇게 끼워서 피규어로 전시할 수도 있어요. 이거 마음에 들어. 이 가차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귀를 기울이면이라는 지구옥이라는 앤틱 소품샵에 있었던 굿즈들을 이렇게 가차 굿즈로 만든 시리즈인데 저는 귀를 기울이면은 그냥 그렇게 봐가지고 하나만 구매했는데 이 귀를 기울이면을 제일 좋아하는 친구는 거의 가차를 한 세네 개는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잔! 보 배지 인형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근데 진짜 귀여워요. 내가 이렇게 목덜미 잡고 있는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이것도 제가 크로스백에 달아가지고 다니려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제가 여기 사진 띄워드릴게요. 이거 진짜 실물로 진짜 대박 귀여워요. 진짜 강제로 가방에 매달려서 다는 느낌이긴 한데 <laughs> 개인적으로 보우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바로 랜덤 배지입니다. 요거는 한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랜덤 배지 시리즈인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얼굴이 들어간 버전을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첫날 구매해가지고 바로 뜯어가지고 나온 가오나시 <laughs> 버전인데요. 요것도 크로스백에 달고 다니니까 귀엽더라고요. 사실 저는 가오나시 말고 키키가 진짜 이 초상화 버전이 귀엽게 나와가지고 하나를 더 샀어요. 키키 아니면 토토로가 나왔으면 좋겠다. 여러분이랑 까보려고 안 까고 있었다고요. 와 진짜 토토로! 와 진짜 예쁘다. 연보라색 짱 예쁘다. 두 개 같이 이렇게 가방에 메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오, 근데 이거 자수 배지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가지고 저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구매한 지브리 굿즈들이었고요. 여러분께 더 많은 굿즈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친구들이 구매한 굿즈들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두둥 회심의 상품. 친구가 산 거대 유바바 부와 카시라 얼굴 쿠션 중 사이즈입니다.
눈알이 이렇게 달린 애도 있고 이렇게 달린 애도 있었는데 정면으로 사셨다고 합니다. 위에 중간 사이즈, 더 큰 사이즈도 있고 더 작은 것도 있었나? 요만한 것도 있었나?
응, 응.
이 딱 중간 사이즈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삼만 원짜리 귀를 기울이면 남주의 옷입니다. 제가 한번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실제 원 사이즈로 세이지 사이즈에 맞춰서 나온 듯한 이 <laughs> 남친 룩 스타일. 이렇게 세이지가 최애인 친구 두 명이 이 옷에 이제 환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귀를 <laughs> 기울이면 귀를 기울이면 덕후들이네요, 이분들이. 세이지의 바이올린 앞치마입니다. 작업복입니다. 이거는 무려 십삼만 원. <laughs> 하지만 여기 바이올린 자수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작업하시는 분들이 딱 뭔가 입고서 하면은 뭔가 덕후력이 좀 상승하는 것 같은 그런 효과.
이게 아까 얘기했었던 지브리 음식 마그넷이에요. 그나마 이 키키 정어리 파이 퀄리티가 좋았고 나머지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이건 지지 얼굴 마그넷 가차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아서 추천드려요. 이건 유바바 방에 깔려있던 카페트 모양의 가방이라는데 문양이 예뻐서 저도 살까 엄청 고민했었습니다. 키키의 대표 굿즈인 세안밴드도 샀네요. 이건 센과치히로에 나오던 숯검댕이 별사탕인데요. 안쪽에 숯검댕이 색깔 별사탕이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어, 저도 살 걸 그랬어요.
요거는 그 토토로의 숲에서 팔았던 오마모리 부적.
아, 미안. 이것도 토토로 신사에서 판매하던 센과치히로 온천 티켓 키링입니다. 짱 귀엽죠?
요거는 지브리 파크의 쿠크다스 랑그드샤.
랑그드샤!
뭐 안에 내용물은 여기 사진 이렇게 띄워드리겠습니다. 유바바의 금고인데 이걸 못 봤어요, 저는.
동전 초콜릿.
동전 초콜릿. 헉, 너무 귀엽겠다. 이것도 사진으로 보내주세요.
이게 유바바 금고라서.
여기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비싼 타일도 판매 중이었는데 너무 예쁘죠? 자석은 아닙니다.
지브리 파크 전용 손수건. 이것도 이제 지브리 파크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손수건인데 굉장히 귀엽죠? 저는 이거 색감이 진짜 너무 귀엽고 이건 진짜 살까도 엄청 고민 많이 했어요.
이외에 친구들도 지르지 않았지만 귀여웠던 굿즈들 몇 개 더 보여드릴게요. 아가용 키키 코스프레 잠옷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건 티셔츠 나뭇잎 아래에 아리에티가 숨어져 있었던 건데 너무 귀여웠습니다. 이것도 인기 짱 많았던 가오나시 필통인데 입안에 개구리 키링이 들어간 게 센스가 넘쳤습니다. 이것도 진짜 탐났었던 가오나시 피규어랑 엄청난 존재감의 가오나시 비니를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지브리 굿즈 하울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굿즈로는 레코드 플레이어가 있으신 분들은 저는 이 레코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거 두 개는 꼭 지브리 파크가 아니더라도 추천드리는 굿즈 두 가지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유바바 반지, 이거가 그나마 지브리 파크 한정으로 판매하고 있는 굿즈들 중에 가성비 제일 웃기지 않나 싶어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